1926년 8월 4일 새벽 4시, 칠흑 같은 어둠이 깔린 대한해협 현해탄을 지나던 덕수환의 갑판 위에서 두 개의 그림자가 일렁겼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정적을 깨는 날카로운 비명도 없이 무거운 물체 두 개가 바다로 떨어지는 둔탁한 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선실에 남겨진 것은 주인을 잃은 구두 두 켤레와 짐을 집으로 보내달라는 짧은 메모뿐이었습니다. 조선 팔도를 뒤흔든 세기의 스캔들, 한국 최초의 소프라노 윤심덕과 천재 극작가 김우진의 동반 자살 사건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이 사건은 단순히 두 남녀의 죽음을 넘어 조선 전체를 충격과 공포, 그리고 기묘한 낭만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당대 최고의 스타였던 소프라노와 촉망받던 부잣집 도련님을 차가운 심해 속으로 몸을 던지게 만든 것일까요? 이야기는 1920년대 이른바 모던 보이와 모던 걸이 활보하던 경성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윤심덕은 그 시대의 아이콘이었습니다. 평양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조선 총독부의 관비 장학생으로 선발될 만큼 천재적인 목소리를 가졌던 그녀는 도쿄 상급음악학교를 졸업한 한국 최초의 소프라노였습니다. 훤칠한 키에 서구적인 외모, 당당한 말투까지 그녀가 무대에 서면 조선의 남성들은 넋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진 그녀의 삶은 지독하게 고독했습니다. 집안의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중압감과 그녀를 시기하는 사람들의 입방아는 끊임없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전남 목포의 거부 집안 아들이자 촉망받는 극작가였던 김우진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아내와 자식이 있는 유부남이었지만 예술적 영혼이 통했던 두 사람은 거부할 수 없는 이끌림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당시 유교적 가치관이 지배하던 조선에서 유부남과 미혼 여성의 사랑은 결코 허용될 수 없는 불륜이자 죄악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소문이 나면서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고 윤심덕은 돈 때문에 남자를 꼬신다는 악의적인 루머에 시달리며 심각한 우울증을 겪게 됩니다. 결국 이들은 막다른 길에 다다릅니다. 1926년 7월 윤심덕은 일본 오사카의 니스토 레코드사에서 음반 녹음을 마칩니다. 그리고 녹음이 끝날 무렵 그녀는 예정에 없던 곡 하나를 추가로 녹음하고 싶다고 제안합니다. 그것이 바로 전설적인 곡 사의 찬미였습니다. 광막한 광야를 달리는 인생아, 너의 가는 곳 그 어디냐. 이바노비치의 다뉴브강의 잔물결에 직접 가사를 붙인 이 노래는 마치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는 유서와도 같았습니다. 녹음을 마친 그녀는 김우진과 함께 부산행 연락선 덕수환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배가 현해탄의 가장 깊은 곳을 지날 무렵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은 채 파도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건 직후 신문들은 앞다투어 이 소식을 호외로 타전했습니다. 조선 최고의 스타가 불륜남과 동반 자살했다는 소식은 엄청난 자극제가 되어 전국을 강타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현장에서는 구두와 메모 외에 시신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다가 깊고 물살이 세다고는 하지만 흔적조차 남지 않은 실종은 기묘한 음모론을 낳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두 사람은 죽지 않았다. 이탈리아로 도망쳐 악기점을 운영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더라 는 목격담이 떠돌았고 심지어는 레코드 판매량을 올리기 위해 레코드사와 짜고 친 자작극이라는 설까지 돌았습니다. 실제로 윤심덕의 죽음 직후 발매된 사의 찬미는 당시로선 상상도 못할 수치인 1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조선의 모든 축음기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죽음을 슬퍼하면서도 그 비극적인 서사가 담긴 노래를 듣기 위해 지갑을 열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사랑을 찾지 못한 청춘들의 슬픈 마침표였을까요? 아니면 세상을 기만한 완벽한 탈출극이었을까요? 죽음으로 완성된 그들의 불륜은 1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현해탄의 깊은 안개 속에 갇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윤심덕이 마지막으로 남긴 노래 사의 찬미의 가사는 그 자체로 거대한 복선이었습니다. 광막한 광야에 달리는 인생아, 너의 가는 곳 그 어디냐? 쓸쓸한 세상 험악한 고해에 너는 무엇을 찾으러 가느냐? 이 노래는 녹음 당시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조차 소름 끼치게 만들었습니다. 원래 녹음하기로 했던 곡이 아니었음에도 그녀는 강하게 고집을 부렸고 심지어 반주자에게는 가장 슬프고도 처절하게 연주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닌 듯한 깊은 허무함이 서려 있었다고 목격자들은 전합니다. 녹음을 마친 그녀가 굵은 눈물을 흘리며 스튜디오를 나설 때 그것이 조선을 뒤흔들 비극의 서막임을 알아챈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두 사람이 사라진 현해탄의 밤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실종 직후 선실에서 발견된 물건들은 기묘할 정도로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윤심덕의 가방 안에는 현금 140원과 장신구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었고 김우진의 지갑 역시 두툼했습니다. 동반 자살을 결심한 사람들 치고는 너무나 많은 돈이 남겨져 있었다는 점이 의구심을 자아냈습니다. 더욱이 김우진은 당대 최고의 자산가였던 김성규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무리 사랑에 눈이 멀었다 한들 모든 부귀영화와 가문을 등지고 그토록 차가운 바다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당시 언론은 이들이 자유연애라는 이름 아래 사회적 지탄을 견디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대대적으로 보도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두 갈래로 나뉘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이들의 죽음을 아름다운 순애보로 칭송하며 눈물을 흘렸고 다른 한쪽에서는 무책임한 불륜 세력의 도피라며 냉소적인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사건 발생 몇 달 후부터 죽었다던 두 사람을 목격했다는 증언들이 괴담처럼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탈리아 로마의 어느 작은 악기점에서 윤심덕과 똑같이 생긴 동양인 여성을 봤다. 상하이의 어느 저택에서 김우진으로 추정되는 남자가 한 여성과 함께 지내고 있다는 구체적인 목격담이 신문에 실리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두 사람이 배에서 뛰어내린 척 연기만 하고 미리 준비한 작은 배를 타고 일본의 다른 섬으로 도망쳤다는 시나리오까지 등장했습니다. 이 음모론에 불을 지핀 것은 다름 아닌 레코드사의 태도였습니다.
윤심덕의 실종 직후 기다렸다는 듯이 사의 찬미 음반이 발매되었고 광고 문구에는 윤심덕의 마지막 유언이라는 자극적인 타이틀이 붙었습니다. 사람들은 레코드사가 마케팅을 위해 두 사람의 실종을 조작했거나 최소한 자살을 부추긴 것이 아니냐는 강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사람의 가족들은 시신조차 찾지 못한 이 비극 앞에서 이상하리만큼 침묵을 지켰습니다. 김우진의 아버지는 아들의 실종 소식을 듣고도 가문의 수치라며 일절 함구했고 윤심덕의 가족들 또한 서둘러 장례를 치르며 사건을 덮으려 애쓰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무언가 거대한 비밀을 알고 있는 듯한 그들의 태도는 대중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과연 그들은 현해탄에 집어삼킬 듯한 파도 속에서 정말로 생을 마감했을까요? 아니면 억압된 조선의 현실을 피해 제3의 장소에서 꿈꾸던 자유를 만끽하며 살았을까요? 당시 조선을 지배하던 엄격한 도덕적 잣대와 새롭게 밀려오던 서구식 낭만주의가 충돌하며 빚어낸 이 기괴한 스캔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자살이 아닌 실종이라는 키워드에 무게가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건의 가장 어두운 이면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당시 경성을 떠들썩하게 했던 윤심덕 애인설의 주인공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우진 외에도 그녀를 후원하던 권력자들과 재력가들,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얽히고 설킨 치명적인 금전 관계까지 그녀의 죽음이 단순한 사랑 때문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는 협박과 압박 때문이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사건은 전혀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윤심덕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은 시간이 흐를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당시 경성 사교계에서는 그녀의 연인이 김우진 한 명뿐이 아니었다는 은밀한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특히 세간의 주목을 받은 인물은 자산가 이용문이었습니다. 윤심덕이 거액의 돈을 빌렸다는 소문과 함께 그녀가 이용문의 첩이 되려 한다는 비난 섞인 보도가 신문 지면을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가난한 집안의 장녀로서 부모님과 동생들의 생계를 오롯이 책임져야 했던 그녀에게 예술가로서의 자존심과 현실적인 경제난 사이의 괴물 같은 간극은 그녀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는 보이지 않는 손이었습니다. 김우진과의 사랑이 순수한 예술적 교감이었다면 이용문과의 소문은 그녀를 타락한 신여성이라는 프레임에 가두는 치명적인 독이 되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날의 연락선, 덕수환의 갑판 위를 주목해야 합니다. 만약 두 사람이 정말로 동반자살을 선택했다면 왜 하필 그 시점이었을까요? 윤심덕은 일본에서 막대한 계약금을 받고 음반 녹음을 마친 직후였습니다. 앞날이 창창한 소프라노가 성공의 정점에서 죽음을 택했다는 사실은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가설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기획된 자살이라는 설입니다. 당시 음반 시장은 막 걸음마를 뗀 상태였고 사람들의 시선을 끌 강력한 사건이 필요했습니다. 니토 레코드사는 윤심덕의 비극적인 사랑과 죽음을 마케팅에 이용하기 위해 그녀의 심리적 불안을 교묘히 이용하거나 심지어는 실종을 방조했다는 의혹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죽고 난 뒤 사의 찬미는 조선 전역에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레코드사는 전례 없는 막대한 부를 쌓았습니다. 누군가의 죽음이 누군가에게는 최고의 비즈니스가 된 셈입니다. 더욱 기막힌 사실은 사건 당일 두 사람의 행적을 목격한 승무원들의 증언이 엇갈린다는 점입니다. 배 위에서 두 사람이 다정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을 보았다는 이가 있는가 하면 전혀 다른 인상착의의 남녀를 목격했다는 기록도 존재합니다. 결정적으로 그들이 바다에 몸을 던지는 장면을 직접 본 목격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직 풍덩하는 소리와 남겨진 유품뿐이었죠. 일각에서는 김우진의 막대한 재력을 바탕으로 선원들을 매수해 몰래 작은 배로 갈아타고 일본의 외딴섬이나 상하이로 탈출했다는 시나리오를 정설처럼 믿고 있습니다. 신분 세탁을 통해 지긋지긋한 불륜의 낙인과 봉건적인 가족 제도로부터 완전히 증발해버리는 선택. 그것은 당시 억압받던 청춘들이 꿈꿀 수 있는 가장 대담하고도 완벽한 복수였을지도 모릅니다. 조선 최초의 소프라노와 천재 극작가의 마지막은 결국 미완성으로 남았습니다. 그들이 정말로 차가운 현해탄의 물결 속에서 영원한 안식을 찾았는지, 아니면 이탈리아의 어느 이름 모를 거리에서 서로의 손을 잡고 제2의 인생을 살았는지는 오직 바다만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윤심덕이 마지막으로 남긴 목소리, 사의 찬미는 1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곁을 맴돌며 묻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그녀가 간절히 갈구했던 것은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이 지옥 같은 세상으로부터의 완벽한 탈출이었을까요? 1926년 8월 4일, 그날 밤의 진실은 여전히 현해탄의 깊은 안개 속에 잠겨 대답이 없습니다. 사건은 종결되었지만 미스터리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조선을 뒤흔든 이 희대의 스캔들은 단순한 치정극이 아니라 시대를 앞서간 두 영혼이 온몸으로 부딪히며 만들어낸 잔혹한 서사시였습니다.